오케이, 에테르. 용력 속성이고 이게 에테르면은 이거구나. 이게 에테르 속성. 망치에도 에테르 속성 단 건 좋은데 지금 데미지가 너무 약한 것 같은데? 방패 들면 되나? 방패를 활용해서 아이템 업그레이드. 에테르. 에테르 시다 10단계까지 최대까지 되거든요? 최대까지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 다음에 망치에다 달아야 되나? 망치라. 망치가 활이랑 칼인가? 아닌데? 방패? 칼이랑 방패. 아, 오케이. 오케이. 칼이랑 방패 해주고, 일단은 분해를 해줄게요, 이거는. 아니, 완전 분해하겠다. 완전 분해해버리고, 업그레이드해서 방금 만든 거 이거 두 개랑 합치고, 네, 봉. 돌마법, 돌 망치봉으로 만들어내니까 마법봉으로 합치고, 오케이. 돌마법봉에 망치 넣고, 여기 이제 에테르 속성을 넣어주고, 여기에다가 아이템 분해하기. 당장 필요 없으니까 이거는 이거랑, 아, 이거 잘못 눌렀다. 이거랑 석궁은 필요하죠. 일단은 석궁 필요하고, 두 번째로 높은 거 그것도 빼고, 아이템 업그레이드해서 망치에다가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무장한 등들을 3. 아, 이거 말고 속성을 바꿔야겠다. 이게 지금 A라고 돼 있잖아요.
같은 조합이어도 이제 이런 속성을 앞에 두고 무기를 뒤에 두면은 조합했을 때 속성이 바뀌어요. 그쵸? 아까는 A였는데 지금은 DU잖아요. 이 속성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무기가 앞에 있고 속성이 뒤에 있으면 무기 위주여서 무기의 공격력이 극대화되는 이런 거고, 속성이 앞에 있고 무기가 뒤면은 속성이 좀 극대화되는 거라서 무기 데미지는 많이 안 올라가지만 속성들이 엄청 좋아져요. 즉시 분해합니다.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냥 무기에다 무기를 강화시키는 걸로 하면은 이게 불계열 적에게 입히는 피해가 이제 9증가에서 이제 29증가 이렇게 급격하게 증가되는데, 대신 23% 확률로 적을 즉시 분해합니다. 이런 게 없는 거죠. 여기에다가 이제 이런 걸 해주면은 체력이 52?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체력이 52 분해해주고 업그레이드. 이거 룬마다 특성이 달라가지고 얘는 체력이 안 오를 수도 있어요. 얘는 초당 피해량이네. 오케이, 초당 피해량이 증가된다는 거는 공격 속도가 증가된다는 거니까. 오케이, 그럼 방패를 하나 들기로 할게요. 눈을 가지고 있는 이걸 눈이 아니지. 에테르 속성? 에테르 속성의 눈을 구성? 구성까지 될 것 같은데 지금 구성. 이렇게 구성되고요. 그러면은 구성에다가 이걸, 이거는 지금 계속 쓰는 거여서 잠깐만, 개수가 되나? 구성은 충분히 되네요. 뭐 구성 하나 만들죠 뭐 까짓 거. 구성. 오케이. 이게 아니었나? 아, 그냥 방패를 했구나. 오케이, 이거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 에테르를 추가할게요. 방패를 뒤에 놓고 에테르를 앞에 넣어봅시다. 그러면은 방패도 불결적 교전 중에 방어력이 0.7 증가, 적들을 37% 확률로 즉시 분해됩니다. 오케이, 여기다가 이제 13을 반대로 한번 해볼까요? 반대로? 이것도 반대로가 뭐 있나? 이거 반대로 없는 것 같은데? 초당 방어력이 빨리 올라가네요. 그러면은 1, 2, 3, 4, 5, 6, 7 다 엎어졌네? 2번, 1번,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2번으로 할게요. 1번, 2번.
또 이제 보스 잡을 때는 돌진도 필요한데, 그러면은 여기에서 돌진만 넣으면 3번 1, 2, 3 1로 다 들어갔다가 2로 하고 3으로 싸우고. 오케이. 코드는 꺼둘게요. 오케이, 꺼져 있고 다 같이 다시 한번 더 들끓는 광산 갑니다. 방패로 돌렸었나? 때리고 방패 때리고. 방어력이 엄청 빨리 오르네. 오케이, 이게 훨씬 좋죠. 확실히 속성이 있는 게 훨씬 좋아서. 아, 이거 좀 아프다. 이거 많이 아프다. 다가가서 3번으로 다가가서 1로 다가가서 때리고, 오케이. 3번으로 다가가서 2번으로 다가가고, 3번으로 다가가서 2번으로 때리고. 오케이. 아, 잘못 눌렀다. 피해복 시켜주고요. 3번 누르고 2번 때리고 피해 먹어주고. 아, 이게 엄청 아프다 여기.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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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어우, 엄청 안 죽네 정령들. 어우, 왜 아직도 안 죽어? 피해복 시켜주고요. 일단은 계속 피해복 회복 휴식 차고 있고. 1만 한 번 더 찾아. 한 번 더 차. 1. 오케이. 석궁으로 때려주고요. 오케이. 3번으로 다가가고 2번으로 때리고. 다가간 다음에 이거 다른 것도 없나? 불? 오케이. 피해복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2번. 1, 2, 3. 오케이. 잘 안 깨진다. 3번 누르고 다가가서 2번으로 바꿔서 때리고.
다시 1번으로 때리고. 사람 깰 것 같은데. 오케이. 아, 공격이 업그레이드가 너무 잘 많이 됐네. 아, 아깝다. 일단은 그러면은 필요한 아이템이, 오케이, 하트도 필요한 거구나. 하트도 업그레이드를 해줄게요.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확대 공격? 확대 공격 별 쓸모 없는데? 아이템 분해하기 그대로 하고, 그 다음에 독속성도 이것도 바꿀게요. 좀 지금 데미지 자체가 높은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면 이게 문제라기보다는 물약? 잠시만요. 흡혈의 물약. 흡혈의 물약. 청동? 타르? 청동이랑 타르 호남. 흡혈의 물약. 오케이, 만들어졌고, 아이템에서 지금 이거 말고 그러면은 빙결 효과, 독결 적의 피해복. 안 쓰고 있는 게 이거구나 지금. 이거랑 아이템 분해하기. 육성이 더 좋으니까 육성을 빼고 업그레이드. 얼마 어떻게 업그레이드 되지? 피해량 증가. 오케이, 훨씬 좋다. 그럼 가봅시다. 1번, 3번, 2번이 뭐지? 2번이 없네 지금. 바뀌어서 그렇구나. 여기서 2번을 넣으면 되고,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1번, 2번, 아니지. 2번, 1번, 2번, 3번, 4번이 필요하네. 4번, 오케이. 2번을 누르고 공산 갈게요. 3번으로 다가가서 이번을 나오면 돼요.
이거 다 깨버려 그냥. 오케이, 깨버리고 한 번 다가가서 2번으로 때리고. 오케이, 이렇게 다가가서 때리는 게 훨씬 낫네. 다가가고 이렇게 2번 누르고. 얘 2번 빨간색 방패가 쉴드가 순간적으로 엄청 차기 때문에 아, 피해복 해야겠다. 다가가서 때려. 피해복 좋고요. 아, 피해복이 훨씬 낫네, 그냥 회복보다. 오케이, 이 정도면 깰 수 있겠다. 나이스, 청동 먹어주고 한 번 눌러서 다가간 다음에 2번 눌러서 아까 전에 때리고 때려주고. 아, 무슨 디펜스도 아니고 이렇게 아파 얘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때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나마 다행이다. 아파. 엄청나네, 엄청나. 오케이. 내 시체 먹어주고 일단. 안 먹나? 먹어주고, 오케이. 이번엔 깰 수 있을 것 같네, 체력량 보니까. 칼부터 덜어주고 바로. 칼 들어주고. 때릴 것 같으면은 방패 들어주고, 아까 3, 4, 4, 이렇게. 일단 때리고 다시 1번 눌러서 이렇게 때리고. 아, 이제 알았는데 파워업 할 때마다 망치 크기가 커지네. 때리고 때릴 것 같으면 2번 누른 다음에 2번 눌러서 맞고 3번 눌러서 가까이 한 다음에 4번 눌러서 때리고. 얍, 얍. 다시 1번 누르고. 아까 나 한 방에 죽였던 그 망치 됐다 벌써. 이번에 한 방에 안 죽을걸? 아, 한번 피할까 이거? 때릴 때? 피해주고, 오케이. 한 번으로 가까이 하고 4번으로 때리고, 오케이. 피하는 것도 머리 써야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하는 걸 다 잘 써야 되는구나. 그래서 오토가 중요하긴 하네. 일단은 이것도 만들었고요. 아, 바이고원 한번 가볼까? 아, 망치로 지금 다 단련시켜가지고 무기를 일단은 뒤끝 관상좀 끝까지 한번 깨봅시다. 깰 수 있는 만큼. 일단 목표 달성했으니까.
보스부터 나오네? 다가가고 때리고. 오, 한 방에 죽었어. 나이스. 운 좋다. 다가가서 때리고. 오케이. 쉴드 금방 차니까 다가가고 때리고. 오케이, 나이스. 아, 중간부스랑 같이 싸우네 이제. 오케이. 그래도 얼음 망치여서 적들이 공격하다가 공격 속도가 줄어들어가지고 저 물음표 뜨는 게 아마 공속 저하되거나 막 공격을 못하게 되거나 그런 거일 거예요, 효과가. 오케이. 아, 전 저기 진짜 보스인가 본데? 3번으로 다가가. 뭐야? 저걸 어떻게 기억해야 돼, 그러면은? 멀리서도 공격해야 되는 건가? 아, 멀리서 공격해야 되나 보다. 오케이. 3번으로 하고 다가가서 이렇게. 오케이. 공격을 못하죠. 오케이, 나이스. 다가가서 때리고 이렇게 사라지게 하고 다가가서 때리고. 오케이. 오케이. 때리고. 아, 불안한 애 나올 것 같다 이제. 한 방에 죽네. 피가 70, 65. 활로 때려야 되나? 활로 때려야 되나? 활로 때리자. 활로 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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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뭐야, 못 잡겠다 이거. 못 잡겠다. 방패 들어, 방패. 아씨, 안 죽긴 한데, 와, 너무 아픈데? 뭐 보스야? 하, 0으로 최대한 피해 회복을 시켜야겠네. 그러면 피해 회복을 시키고 바로 피해 회복을 해야겠다. 크리티컬 떠 빨리. 오케이. 피가 안 달아. 아, 활로 때리면 피가 좀 차네. 조금씩. 아닌가? 차네, 차네. 아, 조금씩 차는 것 같아. 크리티컬 안 뜨면은. 이렇게 때리고 아, 이거는, 아, 이번 진짜 아플 것 같은데 이제? 피해야 된다 이거. 이거 피해야 된다 이거. 오케이. 피하고 때리고. 아, 피하면 잡을 수 있겠다 이거. 와, 뭐야, 폭탄이네 이제? 오케이, 얼마 안 남았다. 아, 피해도 죽네. 와, 어렵다. 더 커야겠다. 일단은 더 커야 되고. 제일 많이 깬 게 신전이구나. 오케이. 일단 노란색 스테이지까지는 다 온 것 같고요, 대충. 그러면은 바위고원 깰 준비 해봅시다. 1번, 2번, 3번, 4번, 5번. 아이템 분해하기. 깨기 제일 괜찮은 걸로. 배도 필요 없고. 이거 두 개 활용해서 깰 거라서 이거랑 이렇게 빼고 조합하기. 아니, 이게 아니지. 아이템 업그레이드 하기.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면은 흡혈률이 높아질 것 같은데? 그 흡혈률 높아지고 얼음을 하면은, 아, 이거는 아니구나. 초당 피해지? 나쁘지 않다 이것도. 아이템 1번이고 이게 2번. 오케이. 바위고원 가서 그냥 깨볼게요. 생각보다 노가다 한 시간에 비해서 스테이지를 많이 못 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댓글에서도 그 스테이지를 빨리 깰 수가 원래 없다고 하더라고요. 노가다를 많이 해야 되는 게임이어서. 그래서 느긋하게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RPG 느낌으로, 어차피 게임이 노가다 RPG니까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피가 차니까 일단 이거는 이게 에테르 계열로 해서 피가 흡혈이 되고, 얼음 계열로 해서 데미지 공격 속도를 늦추는 것도 좋긴 한데, 이게 또 그 보스 잡을 때 좋은 게 이 다이산젤로서 잡을 땐 특히 나중에 이게 one phase인데 two phase 들어가면은 보스가 속성이 6개가, 5개, 6개 속성이 계속해서 번갈아서 작용이 돼요. 본인의 속성이. 그래서 이 속성이 이제 무기 하나 들고 방패 들고 있는 것보다 속성 두 개인 무기를 공격하면은 그 약점이 하나에서 두 개로 느는 거기 때문에 훨씬 좋더라고요, 이게. 그 중에서 체력도 차고 공격 속도도 느려지는데 속성 공격까지 두 번이나 같이 두 배로 때릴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거 두 개 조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게임 처음 하실 때 만약 그 파란 별 말고 흰색 별에서 그 달산젤로스랑 보스 잡을 때는 예테르 하트랑 이 눈 이거 계열 해가지고 얼음 속성으로 잡는 게 전 제일 쉬울 것 같아요. 지금도 보면은 피가 많이 안 달거든요. 피해복이 돼서 공격 속도가 좀 늘어지고 있긴 한데 다른 속성으로 싸우면 괜찮으니까 피가 좀 빨리 차네요. 근데 확실히 500씩 계속 차가지고 레드펄도 있어서 포션도 있으니까 괜찮아요. 피 500씩 차는 게 엄청 빡세네. 속도가 느려지는 게 답답하구나 살짝. 그러면은 이 두 개가 제일 좋은 게 아닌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일단은 그럼 바꿔볼게요. 불계열로 한번 바꿔볼게요. 좀 루즈해지네 계속 살짝. 활로? 활로 공격? 데미지가 안 나오네. 속도가 너무 느려지는데? 얼음에 저항할 수 있는 걸 써야 되나? 근데 피를 좀 많이 달게 했거든요 지금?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공속도 엄청 느려지네 계속. 엄청 어렵구나. 이 두 개 말고 다른 속성으로도 싸워야 되는 건가? 뭐라고 하지? 오토를 돌릴 때 속성 이런 거 다 제가 컨트롤하고 하면은 진짜 쉽게 하기 쉬울 것 같은데, 엄청 어려워질 것 같은데 코드 맞추기. 피해복부터 합시다.
톡톡톡. 막 엄청나게 막 걸려있네 이런 게. 아, 이거는 냉혈이고 이건 눈, 이건 눈 데미지. 아, 이거 거의 다 왔다. 다음 스테이지 가면은 이제 피해 회복은 안 하니까 아마 안 할 거예요. 여기서만 500씩 회복하고 좀 더 가면은 피해 회복 안 할 거예요 아마. 어우, 안 달아 안 달아. 아우, 얼음만 몇 번째야 지금. 아우, 야, 너무 안 달아. 너무 너무 못 때리는데? 미친다 또. 아, 이거 풀리는 게 너무 느린데? 아, 또 대책 바꿔서 와야겠다. 이거 못 깨게 되면은 1페이지에서 이렇게 깨는 걸로 하고, 못 깨네. 1페이지에서는 저걸로 깨는 걸로 하고 2페이지에선 석궁을 바꿉시다. 석궁을 독, 지금 독인데 불로? 불. 즉시분해. 시간이 지날수록 피해량이 증가. 시간이 지날수록 피해량이 증가되려나? 활도? 그래, 이거 시간이 지날수록 피해량이 증가되는 거 맞네. 오케이. 여기에서 활이 더 중요한 것 같으니까 일단은 여기에 이거를 넣어줄게요. 초당 피해량? 아, 확대 공격 필요 없는데. 아, 혹시나 싶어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번엔 무기 먼저 넣고 이렇게. 똑같은 것 같은데? 확대 공격인가? 확대 공격인 똑같네. 다시 좀 빼주고 업그레이드해서, 아, 잘못 눌렀다. 8, 치명타 데미지 8.1. 오케이. 이건 다시, 이거는 이렇게.
85% 확률 흡혈. 흡혈도 딱히 쓸모 없을 것 같은데? 얘는 뭐야? 초당 피해량이지. 너 잠깐 빼봐. 바꿔보자. 이렇게 하면은 초당 피해량이 증가되는 거. 얘도 뭐 조금 똑같네? 얘도 그러면은 얘는 흡혈률이 없는데? 뭐지 그러면은? 아, 빙결효과. 아, 빙결효과 낫나? 흡혈 확률보다는 빙결효과가 훨씬 나은 것 같긴 한데. 오케이, 그럼 일단은 이게 1번, 이게 2번, 1번, 2번. 오케이, 가봅시다.